자, 찬조 먹는 법. 어? 전판에 너무 답답해가지고 찬조 먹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엔 당연히 시너지 듣고 주력기를 박는단 말이에요. 그때 버프가 딱 들어가 있어야 돼. 아시겠어요? 에테를 딱 만들어주고
천공의 문에 다가오는 자, 시련을 돌파하라.
들어가면서 암수 저무는다. 지금 벌써 다 들어갔잖아. 지금 시너지 지금 어? ladder 박으시는 순간에 이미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공중 끝날 때 다시 싸. 어? 저문달 끝날 때 저문달 한 번 더 싸. 아시겠어요? 계속 공중 이어주면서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자는 이곳에서 불타 사라질 것이다.
또 각성기 써서 다음 기믹 끝나고 또 저문달이 가능하다고. 준비 준비 항상 준비. 그리고 아덴 최대한 채워버리기. 아니, 난치기 1라기. 벌써 3버블 준비 완료죠? 일어나. 지금 넣어. 지금 버프를 넣어서 바로 적용받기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버프가 끝날 때 다시 빡 넣어주면서 싹. 저문 다 끝났잖아. 다시 돌려. 그동안 또 채워 넣었지. 왜? 3버블이 돼 있었으니까. 1버블만 채우면 저문달이 가능했으니까. 아시겠어요? 공중 끝날 때 형을 딱 깔아주고 어쩔 TV 버텨버리기. 다시 저문달 하고 계속 공중 이어주고 빼기 야무지게. 아, 딜러분들도 아주 빼기 야무지게. 어? 야무지시구만. 각성기 딱. 그럼 또 버블이 차 있어. 그럼 또 바로 줄 수 있잖아. 어?
넬라시아의 빛이 쏟아진다. 이겨내지 못한 자는 무너질.
다 뺏어, 다 뺏어, 다 뺏어. 어, 내 거. 다 내 거. 어? 지금 3버블 살짝 안 돼. 그럼 뭐해? 환영문 딱 써가지고 3버블 빡. 에? 콩콩이 빡. 쉴드 딱 드리면서 딱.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당신 때문에 나도 죽게 생겼잖아. 진구 딱 먹어주면서. 자, 콩콩이로 진군 터트리면서 지금 시너지 넣고 딜한단 말이에요, 딜러분들 지금. 어? 저무는 달 끝났죠? 근데 다시 들어가죠. 어때? 어? 어떠냐고 대답. 하고 힐 주고 각성약 먹고 저무는 달 암수. 저 사람 왜 누워있어? 어? 힐까지 힐을 안 준 게 아니에요. 힐까지 다 주면서 저무는 달 다 해주잖아. 어? 힐하면 힐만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이 찬조가 안 들 수가 없는 구조야. 어? 찬조 안 뜨면 로아 접을게. 해봐. 31% 존나 잘하겠는데? <laughs> 31% 같은데. <laughs> 아시겠죠? 어려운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넣어버리란 말이야. 아시겠죠? 카드 바꾸시고. 선호는 급타죠. 선호는 급타인데 구동까지 다 넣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공팟에서는 기믹 때문에 급타가 맞긴 해. 근데 급타 말고 구동 들어가 있으면 좀 그럼. 아, 또 미리 다 들어가 있죠. 미리미리. 미리미리 넣어달란 말이에요. 딱 넣고 또 이어서 넣었어요. 자, 저무는 달 끝나갈 때 쉴드를 딱 주면서 다시 저무는 달 이어주면서 지금 에테를 많이 야무지게 먹고, 나 잠깐 핑이 튄다. 힐굿을 깔아두고 야무지게 드셨고. 아, 근데 31%는 진짜 놀랍네. 근데 구동이 막 엄청난 딜 증가는 아니어서 저는 그냥 급타가 맞다 봐요. 중각 계속 쓰시고 구동 없어도 돼. 없어도 되는 각인이긴 한데 넣어주면 좋지. 뭔지 알죠?
넣을 수 있으면 나쁠 거 없지. 없다고 막 뭐라 할 거 없다고 막 불편하고 그런 건 아닌데 있으면 좋지. 이게 파티 딜 올려주는 각이니 없어. 어? 급타가 파티 딜이 올라? 뭐 무력을 빨리 해서 파티원 스킬들을 아껴줄 수 있어요, 이런 말도 하긴 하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좀 억지스러운 느낌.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좀
음기의 힘을 보여주지.
각성기를 많이 써서 아대는 빨리 채워가지고 뭐 파티 딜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전문인 아니고 절고 그런 것도 아니고 절고 만개 추고 다 그냥 파티 생존이죠. 따지고 보면 거의 구동밖에 없어. 환영만 하나씩 써주고 환영만 하나씩은 아껴놔야죠. 정화해줘야 되니까. 아니 분쇄의 주먹 좀 분쇄의 주먹 만들어놓고 못 쓰게 만들었어요. 카운터 치고 3초 동안 세지는 건데. 냅다 각성기 어쩔 TV. 저문달 끝나는 거 보고 싸 삭. 살짝 핀다 오늘 이상하다. 도화가는 잘하면 잘할수록 힐구슬을 안 돌리게 돼. 쉴드가 번갈아 가면서 무한이 되거든요. 잘 써주면
운명의 족쇄를 여기서 끊겠다.
나는 물량 먹고 올 때쯤 접는데 무력 때 암수를 아껴. 맞아.
맞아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 한 번 타면 쉴드 생기는 거. 바드 홀리는 안 되는 게 이게 쉴드 지속? 네, 없다가 생긴 거라서. 짜란. 찬조가 안 될 수가 없지. 아무튼 더우리. 이 조우 때 아주 바쁘단 말이에요. 서폿이 아시겠어요? 암수 저무는 달 지금 이제 주력기 박는 거지. 헬불 들어가면서 사람들 이때 힐 한번 돌려주고 너무 많이 맞을 때는 알겠어. 타대가 해줄 거야. 그럼 타대 위에 헤엄을 깔아주고. 아직 아닌데요?
운명을 거스른 힘은 당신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 감사. 자, 콩콩이. 흑불. 콩콩이. 흑불. 콩, 콩이.
도망칠 필요는 없습니다. 얌전히 빛을, 당신의 죽음을 받아들이세요.
바로 버프를 바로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저렇게 들어가죠? 불렀다. 불러 넣기 전에 버프가 들어있잖아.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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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싹, 싹. 각성기를 버티면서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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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좀 기다렸다가 푸푸리기 쉴드 끝날 때 콩콩이 싹 가운데다가 이 싹.
오거라, 나의 전사들아.
가운데서 확인해. 이 못하는 딜러 찾아. 어? 이것도 못 치나 싶은 딜러 찾아가지고 달려가면 돼요. 다 잘 치시는군요. 자, 여기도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버프를 냈다 미리 갈겨. 그럼 무력을 해주죠. 버프 다 들어간 상태. 어? 아시겠죠? 아따, 아따. 냈다 버프 갈겨. 쉬지 말고. 어? 힐 한번 드리고.
이것은 빛께서 부여하신 힘.
나 어디였죠?
그 찬란함이 우리를 지킬 것이니.
자, 화정물 만들고 1버블로 힐 주고 일단 버프 딱 넣어. 각성기 먹고 지금 다 들어갔죠? 각성약을 먹을 거라서 1버블을 빨리 만들어서 힐로 바꾼 다음에 3버블을 만들어서 저문다를 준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거는 애가 가운데 나와요. 가운데. 가운데 미리 깔아주는 거야. 나이스. 어? 아시겠죠? 찬조 안 뜨면 도화가 접을 뻔 까비. 근데 라우리엘은 좀 어려움. <laughs> 라우리엘은 좀 빡세. 아덴도 채우기 어렵고 딜타임도 잘 안 나오고. 잠깐, 잠깐, 오케이. 그치. 제각각이니까 어떻게? 그거 해결하려면 그냥 먼저 넣으면 되는 거예요. 어? 쓴다고 넣어준 게 아니라 버프 시간이 기니까.
미리 박는 거죠. 근데 언제 될지 어떻게 알아, 저 딜러가. 한 번 더 넣어줬지. 저음달 또 들어갑니다.
질서의 빛 아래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
각성기. 이때 사람들 쉴드 받으라 쓰는 거 아님. 이따 쓰려고 쓰는 거예요. 어쩔 팁이죠? 이것도 꿀팁. 여기 서 있으면 됐다.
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딱 여기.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
하고 쭉 빼. 쭉 빼. 한번 당겨줘.
결정체가 빛을 흡수하고 있어.
버프 넣어줘.
저 힘을 이용할 수는 없을까?
싹! 다 들어갔죠? 미리 들어가. 지금 용맹 들어갈 때는 전판 바드분은? 지금 용맹 주력기가 끝났는데 용맹이 들어가가지고 주력기 때 버프가 없었어. 정말 아쉬울 따름이겠죠? 버프 다 챙겨. 냅다 갖다 줘. 어쩔 TV 하면서. 이게 서포트. 어서오세요. 미리 버프를 이렇게 넣으란 말이에요. 다 들어갔잖아 벌써. 내가 나오기 전에 다 들어갔어 버프가. 낙인만 맞춰주면 돼. 미리 버프를 넣고. 에? 그죠 그죠. 아시겠죠?
노래할 왕위의 빛이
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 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
저 더 멀리 가, 더 멀리 가. 맞아. 나 여기가 제일 편해. 오른쪽이. 왼쪽도 똑같은데 오른쪽 편하다. 네, 아 전판 사관문 전부 조력자 바드분 만나가지고 답답해서. 버프를 미리 넣으란 말이야. 일단 박아. 일단 버프 먼저 박아. 넣고 버프 3초 2초 남았죠. 버프 가져와. 젠장 파열이네. 어그로 빼줘. 깔아놔. 나이스. 가스 하잖아. 어쩔 TV 계속 이어. 자, 이때도 딜하는 딜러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 버프 넣어. 이렇게. 일단 넣으란 말이야. 이렇게. 아대는 못 채우더라도 버프를 존내 박아. 어? 이 찬조? 내 찬조 뺏는 딜러들 어림없지 하면서 버프 줘버려.
굴복하라. 눈먼 자들이여.
5 52. 뭐야?
자, 버프를 가지고 가. 아, 무서워. 저기 무서워. 버프 좀. 이야. 자, 아덴 채워. 자, 그래서 개꿀팁. 자, 하나 터지고 다음 12시죠? 자, 여기 서있어. 짜잔. 그치, 일단 넣어. 자, 일단 넣어. 내려오는 순간 버프 다 들어가 있어. 어떤데? 뭐가 어떤데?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어려운 게 아니야. 어? 빼게 넣고 다시 버프 이은 다음에 공buff 돌아가 있을 때 각성기 써. 각성기 바로 쓰지 마. 이어. 빼게 넣어. 자, 여기서 딜을 쳐야 딜러 분들, 아, 쳐하느냐 아니라 죄송합니다. 쉴드 좋아, 쉴드. 아, 쫄보들이네 여기 생각보다 무서워. 자, 버프 가져오신 거 뭐 알아서 나눠 쓰겠지. 그래서 버프를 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빛 앞에 순응하라.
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
내거 찾았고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
환영문으로 채워. 존나 채웠다. 나이스.
이것은 수많은 미래의 끝.
자, 투따 아껴. 여기 개꿀팁, 서포 개꿀팁 알려드릴게요.
나는 이제 빛으로 온전하리라.
서포 개꿀팁이 아니라. 알아서 비비고. 자, 9시죠? 이러면 딜할 수 있어. 근데 저 서폿이죠. 아, 저는 딱 흩뿌리기 지렸죠, 졌죠. 어? 딜러로 보고 흩뿌리기 써줘서 물약을 아낀 모습.
거짓 운명과
가자! 가자, 딜러들아! 이때도 딜하는 딜러들이 있어요. 그 버프를 쉬면 안 돼. 내 찬조를 뺐거든, 버프를 쉬면. 어? 내 찬조. 뺏을 수 있을 것 같아? 투따대도 버프는 주고 투따다. 아, 저 워로드 각성기 좀 너무 좋아.
자, 마지막 저무는 달! 잡아! 이거 찬조 같은데? 근데 여기서 찬조 뜨기 어려워, 라우리엘. 아시겠죠? 야, 여기서도 라우리엘에서 찬조가 뜨는 모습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 이 나쁜 딜러들 내 버프 없을 때 감히 딜을 하려고 요런 마인드. 어? 어림없지 하면서 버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야, 저만 나왔다 이거. 마인드를 제대로 잡으면 돼. 딜러 자식들 감히 내 버프 없을 때 딜해? 그런 생각으로 버프 넣어주세요. 일단 넣어.